일요일 설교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미혹에서 벗어나는가 라는 제목입니다. 요한복음 4장 29절에서 42절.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저희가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가로되 랍비여 잡수소서. 가라사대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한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조금 건너뛰고요. 39절. 여자의 말이 그가 나의 행한 모든 것을 내게 말하였다 증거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을 인하여 믿는 자가 더욱 많아. 이게 핵심입니다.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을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시대는 미혹이 극을 달리는 그런 시대입니다. 마지막 때일수록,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미혹의 강도는 점점 더 거세집니다. 유튜브에서 쏟아지는 미혹은 아주 강력합니다. 특별히 안식일교가 유튜브를 장악했다, 그렇게 보아도 무방할 정도로 그들이 그 마지막 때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만들어서 올립니다. 네, 아시듯 안식일교는 영혼 멸절설을 주장합니다. 지옥이 없다. 영혼이 죽으면 영혼이 사라진다. 하나님이 사랑이셔가지고 지옥을 보내지 않는다. 영혼이 멸절한다. 영혼 멸절설이 안식의 교리인데요. 참 어쨌든 지금 안식일교에 대해서 제가 비평하려는 게 아니니까요. 유튜브에서 그 쏟아지는 미혹이 강력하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중요한 것은 미혹의 책임이 미혹을 하는 사람들에게만 있지 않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23장 15절을 보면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교인들을 미혹한 거죠. 근데 그 책임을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은 미혹당한 그 사람들에게도 책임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된다는 것은 그냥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떨어진 지옥이 있으면 그보다 더 그들이 지옥 자식이라면 그보다 더 심한 지옥 자식이 되게 만든다. 그러니까 미혹을 한 사람도 책임이 있고 미혹을 당한 사람들도 역시 책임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미혹을 당하는 것은, 미혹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책임이 우리에게도 있기 때문입니다. 미혹 당하는 사람에게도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미혹으로부터 스스로의 영혼을 지킬 수 있을까? 답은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우물가의 여인 이야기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우물가의 여인의 이야기에서 미혹으로도 벗어날 수 있는 답을 개인적으로는 얻었는데요. 자, 이런 거죠. 처음에는 우물가의 여인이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던 사람들이 40절에 가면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을 인하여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게 핵심입니다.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을 인함이 아니다. 우물가의 여인, 네 말 때문에 처음에는 우리가 믿음을 시작했지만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 머물지 않았어. 우리는 직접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말씀을 이틀 동안 들으니까 이제는 네 말을 인해서 우리가 믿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친히 듣고, 이게 직접 듣고 그런 뜻이거든요. 우리가 직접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알았다. 이제 우물가의 여인의 역할은 거기까지다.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까지가 너의 역할이 끝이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바인데 이런 거죠. 지금이 마지막 시대라는 것을 깨워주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그게 안식교든 하나님의 교회든 어디든 그 누가 됐든 지금이 마지막 시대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까지는 오케이, 좋아요. 지금이 마지막 시대고 잠들어 있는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 그러나 깨어났으면 이제 더 이상 거기에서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거기서 머물러서는 안 되고요. 이제는 직접 성경을 여러분 스스로 읽으셔야 되는 겁니다. 직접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을 어떤 유튜버인지 모르지만 여러분을 깨어나게 했다고 계속 그 사람에게 의지해서 신앙을 성장하려는 것은 오늘 요한복음에 나타난 성경 본문대로 보면 옳지 않은 겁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그 마음을 버려야 됩니다. 자주적으로 믿음 생활을 해야만 미혹에서 벗어날 수 있다. 여러분, 결국 천국은 내가 가는 것입니다. 누가 보내주는 것이 아닙니다. 지옥도 내가 가는 것이 누가 보내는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내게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 목사님, 아내, 남편, 부모, 자녀의 믿음이 있는 것은 나를 천국으로 혹은 지옥으로 결정하는 것의 본질이 아닙니다. 내게 믿음이 있는 것이 본질입니다. 내 믿음, 우리의 믿음의 성장의 끝은 목사님의 설교가 아닙니다. 어떤 유튜버의 설교가 아닙니다. 거듭 반복하지만 그건 방향성만 지시해주면 됩니다. 지금이 마지막 시대야. 깨어와야 돼. 주님이 오시고 계셔라는 방향성만 잡아주면 그게 옳다라고 믿었으면 이제는 우리가 스스로 성경을 읽고 정말 시대가 이러한가? 정말 마지막인가? 그러면 이 마지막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스스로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누군가 기도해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것만이 진짜 믿음이 성장하는 본질입니다. 다시 반복하지만 설교는 어떤 유튜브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은 방향성을 잡아주는 것이다. 그게 궁극적으로 나의 믿음을 성장시켜주지 않는다. 우물가의 여인은 방향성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르던 사람들을 예수님에게 시선을 돌리고 예수님에게 나아가는 데까지가 그 여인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역자들은 그렇게 그 역할을 끝내야 됩니다. 그래야지 서로가 끝이 좋습니다. 모든 사역자들 역시 우물가의 여인처럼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 그걸 최종 목표지로 삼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죠. 내가 중매쟁이다. 성도와 교인들과 예수님 사이를 연결해주는 중매쟁이다. 나는 그 역할이 끝이다. 옳은 겁니다. 나머지는 우리는 주님의 신부지 목사님의 신부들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그 끝과 모든 해결은 주님이 하셔야 됩니다.
모든 사역자는 방향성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데 끝맺히고, 그리고 모두가 다 함께 사역자도 설교를 하는 사람도 여러 가지 정보를 전하는 사람도 그리고 그 정보를 들었던 사람도 모두가 동시에 무릎을 꿇고 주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게 끝이어야 됩니다. 거기서 나아가서 성도들을 쥐락펴락하고 환상을 받았네, 예언을 받았네, 꿈을 꿨네 그러면서 성경에 없는 이야기들로 교인들을 올가맬 때 미혹이 역사하게 되고 미혹당하는 그 사람들에게도 아주 큰 심판의 무서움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사역자도 성도도 모두가 각자의 삶에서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삶을 살 때 그것이 온전한 신앙의 완결편이 되는 겁니다. 미혹은 스스로 일어설 때 당하지 않을 확률이 올라갑니다. 오늘 제목이 우리는 어떻게 미혹에서 벗어나는가지 않습니까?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스스로 일어서십시오. 스스로 말씀을 보십시오. 스스로 기도하십시오. 스스로 예배하십시오. 스스로 찬양하십시오. 스스로 주님을 생각하십시오. 그렇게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홀로 설 때 누군가를 의지하지 않고 온전히 골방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삶일 때 미혹은 떠나갈 것입니다. 부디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 여러분의 목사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 누군가도 의지하지 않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래서 미혹으로부터 넉넉히 벗어나는 제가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사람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하나님, 유튜브에서 너무나 많은 미혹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 역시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고 몸부림칩니다. 여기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사람 의지하지 말게 하시고 어떤 설교를 의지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스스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직 성경에서 답을 찾고 오직 기도함 가운데 주님과 교통하는 그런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사람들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